안녕하세요, 물딩물딩입니다. 오늘은 게르디아는 할족의 씨앗이다라는 것과 할족의 생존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시한부 인생을 살게 되고 죽는 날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살아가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죽을지도 알며 나 혼자만의 죽음이 아닌 동족의 멸망을 기다리고 있다면 어떻게 살아가실 건가요? 누구는 사과나무를 심을 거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차피 죽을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다 죽어야지 할 수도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혹시라도 0.001%라도 나의 씨앗, 나의 종족이 이어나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예, 번식 본능이 생겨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할 거라는 겁니다. 이제 로스트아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할은 라제니스와 전쟁을 합니다. 가만히 자신들의 번영을 누리면 되는데 굳이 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전쟁은 시작되었다. 어쩌면 필연적인 일이었을지도 라고요. 이 말은 내가 전쟁을 일으키든 아니든 결국 일어나는데 그냥 내가 한 거야 같은 자신을 합리화하기 위한 말밖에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말이 나오죠. 라제니스에게 패배란 있을 수 없다. 즉 할은 라제니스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싸움을 걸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데이어의 수행자들은 목숨을 바칩니다. 그들은 아크를 사용한 것인지 다른 거대한 힘을 사용한 것인지 어쨌든 희생을 통해 강한 힘을 사용하였고 라제니스들은 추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전쟁을 일으키기 전 할은 아마 어떠한 가능성을 보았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전쟁 후에는 아크를 탐한 죄로 할족은 루페온에 의해 멸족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 기록에 따르면 할은 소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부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 문장이 너무 신경 쓰였습니다. 그렇게 데이어는 자신의 망설임을 완전히 끊어내었고 우리는 모두 그의 의견에 머리를 조아렸다. 즉 저 자리에 모여있는 집단은 모두 데이어의 말을 따랐다는 말이겠죠. 그리고 데이어 본인도 예상을 했을 거고. 하지만 어떤 망설임이 있었길래 데이어는 고민을 했던 것일까요? 백제의 장군 계획은 죽음을 각오한 전투를 치르기 전에 가족을 찾아갑니다. 전쟁 패배 후에 생길 가족들의 치욕, 그것이 곧 자신의 망설임. 그렇기에 가족을 죽이고 황산벌로 마지막 전투를 하러 갑니다. 그렇죠. 데이어는 어쩌면 자신의 뜻을 따르지 않지만 같은 핏줄인 어떤 세력이 전쟁 이후 겪게 될 어떤 상황이 걱정된 것은 아닐까요? 2월 3일 로아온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할족은 여러 가문들이 각자 나름대로의 큐브를 만들어 사용했다. 그렇죠. 할족은 국가이지만 각 가문에 따라 다른 사상이나 이념을 가지고 살아갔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려주는 것은 아닐까요?
현재 뭐 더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제가 찾아본 할족의 가문은 할 비브린 데이어, 할 에브니 제이드입니다. 즉 할은 종족을 나타내며 중간이 가문이고 마지막이 이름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데나도 비브린 가문이었던 것으로 기억하고요. 정리하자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할족은 가문에 따라 다 다르다. 저희는 할족에 대해 알 수 없습니다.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할족과 관련이 있으며 가문에 따라 사상과 이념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루테란입니다. 루테란이 할족과 관련되어 있다는 이야기까지 하면 논문 1억 장을 써야 되니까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면 루테란 국가의 가문들은 어떠한가? 첫 번째로 로나운 가문이 있습니다. 루테란을 건국할 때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천재 마법사 로나운, 그리고 그의 가문 후예들입니다. 그리고 모른토 가문입니다. 어린 나이에 영지를 다스리게 된 칼스 모른토. 허세가 장난 아닌데 그거 다 이유가 있는 행동이죠. 내용을 알면 좀 슬픕니다. 정확하지 않지만 안젤리카 하이제, 검은 이빨 또한 하이젠 가문 출신인데 호감도 스토리 전개상 루테란 출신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제가 언급할 가문은 바로 로나운 가문인데요. 이 둘은 같은 가문이지만 성향이 무척 달랐습니다. 마법사 가문의 후예이지만 검을 사용하는 기사 몬테르크 로나운, 마법사 가문의 후예답게 마법사인 비슈츠 로나운. 그런데 이 둘은 섭정이 루테란을 통치한 이후로 사이가 급격히 안 좋아졌습니다. 몬테르크는 과거의 명예를 중요시하여 슈에리트에 협조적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곧 몬테르크 밑에 있는 사람들은 고통 속에 살아갔겠죠. 하지만 비슈츠는 달랐습니다. 과거의 명예는 추락시켰지만 현재를 지키고 자신의 영지 사람들을 보호하였습니다. 즉 정리하자면 같은 가문이어도 뜻이 다른데 다른 가문이면 과연 어땠을 거라는 거죠. 과연 데이어의 말대로 모두가 찬란한 불꽃이 되었을까요? 할족의 떡밥이 너무 많지만 그냥 이렇게만 준비했습니다. 1번 할족은 신이 준 육체를 버리고 영혼으로 살아 있을까요? 2번 다른 차원에 존재하고 있을까요? 3번 그냥 단순하게 살아남았을까요? 제가 주목한 부분은 바로 3번 살아남았을 거라는 겁니다. 할족이 단순하게 살아남았겠구나 라는 의문을 가지게 된 계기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라제니스와 실린의 동맹이 결국 깨졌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카단이 라제니스 플러스 할족의 혼혈이라는 추측이 있고 그의 인상착의는 흰색 머리카락에 죄인들이 주로 입는 후드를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불의 신 혹은 불꽃의 신이라고 불리는 안타레스. 할족을 창조했으니 할족은 불 혹은 불꽃과 관련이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렇다면 말씀드린 세 가지를 만족하는 캐릭터가 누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이번 주제의 주인공 바로 불꽃 지킴이 게르디아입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순서대로 보면서 할족이 어떻게 살아남았을지, 그리고 그 씨앗이 과연 게르디아일지 추측을 해보도록 하죠.
실린은 어떤 이유인지 갑자기 라제니스와 동맹을 끊어버렸고 라제니스의 말에 따르면 엘조인의 그림자 속으로 숨었다고 합니다. 그냥 로엔델에서 나오지 않았다고 하면 될 것을 굳이 엘조인의 그림자 속에 숨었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실린과 할족이 어떤 거래를 하지 않았을까? 실린과 할족이 동맹은 아니지만 서로 얻는 것이 있었고 그렇기에 실린이 할을 공격하지 않았다고 말이죠. 지혜의 섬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림자는 빛이 눈부신 곳에서 더 선명해진다. 이를테면 촛불이 많아서 무척 밝은 곳. 바로 이곳이죠. 로아온에서 볼까요? 태양의 탑입니다. 태양의 의미는 당연히 밝다 이겠죠. 그리고 그 뒤엔 엘조인의 그늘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엘조인에는 아크도 있고 그랬지만 그런 거 다 빼고, 즉 엘조인의 그림자라는 것은 위의 말들을 합쳐보면 엘조인을 촛불에 비유할 수 있고 그림자를 그늘에 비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불구덩이에 책이 타지 않고 주인공이 책을 회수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온 내용은 이러합니다. 엘조인의 속에서 나는 소멸하지 않는 것을 보았다. 공교롭게도 이 책은 실린들의 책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사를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린은 바보가 아닙니다. 현재 아크라시아에서 오래 살며 지혜가 굉장히 뛰어난 종족으로 묘사됩니다. 즉 실린들의 책이 아니다 라는 것은 아크라시아에서 본 적이 없는 책이다, 이렇게 해석되는 게 맞을 거라고 봅니다. 인간이나 다른 종족의 책이라면 얼추 눈치챘겠죠. 즉 저 책은 현재 알려지지 않은 종족의 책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로엔델에서 특히 정령의 땅에서 할족의 흔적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저 석상은 다른 곳에서 보이는 것과 다르게 눈에서 불이 켜졌다 꺼졌다가 합니다. 왠지 우리 할족은 여기에 살아있다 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일까요? 왼쪽은 불꽃 지킴이의 안식처에서 보이는 관이고 오른쪽은 정령의 땅에서 보이는 관인데, 일단 오른쪽은 할족의 흔적으로 알려진 관이긴 합니다. 그리고 정령들은 죽으면 시체가 된다기보다 그냥 사라지는 편인데, 정령의 땅에 관이 있다는 것은 정령의 땅은 예전에 인간 같은 존재가 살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전승의 설을 통해 실린들은 육신이 소멸하면 엘조인으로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것은 엘조인으로 여행을 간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쩌면 엘조인이라는 것은 사후세계 혹은 새로운 세계, 즉 새로운 차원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까요? 이건 시간의 서인데 저는 이것도 할족의 유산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우리의 시작을 기억하라. 크라테르가 우리들을 창조하는 모습을. 그렇다는 것은 이것은 실린이 썼다는 것인데 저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크라테르와 안타레스는 무척 관련이 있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그 증거로 하나가 이겁니다. 이곳은 아르데타인 크라테르의 사원 앞인데 이곳에 할족의 유산인 모래시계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통해 하나의 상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크라테르를 따르는 어떤 할 가문은 실린에게 미래와 종족의 영원한 생존의 방법을 알려주었다라고 말이죠. 그리고 여담이지만 피조물들이 반드시 자신의 창조주만 외쳐대는 것은 아니라는 걸 로아 플레이 하시면 다 아실 겁니다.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그 가문들은 그 죄책감을 조금이나마 덜고자 실린에게 라제니스와의 동맹을 하지 말 것을 제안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린과의 맹약의 확신을 얻기 위해 할족의 유산과 실린 플러스 할의 혼혈 혹은 할의 순수 혈통인 게르디아의 보호를 약속받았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카단과 게르디아인데 이들은 은근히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게르디아가 단순 실린이 아닐 것이라는 증거인데, 실린하면 대표적인 것이 귀가 옆으로 길게 나와 있다는 것인데 게르디아는 없어요. 혹자는 게르디아가 머리카락으로 가렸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게르디아와 비슷한 머리 스타일을 가진 베나일 실린과 비교하여 저는 게르디아의 키가 실린과는 다를 것이라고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 장면은 카단이 포탈을 여는 장면인데요. 즉 포탈을 연다, 공간을 제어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카단은 이상하리만큼 몸에 해골 모양을 많이 달고 다니는데 불꽃지킴이 안식처에 해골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마치 사람이 죽으면 펜던트를 남기듯이 할족은 영혼이 더 중요하니까 시체나 육신의 흔적인 해골을 펜던트 마냥 들고 다니거나 남기는 그런 습관이나 혹은 관습이 있지는 않을까요? 그러면 이상하죠? 아니 카단은 그렇다 쳐. 그런데 게르디아는 불꽃 스킬만 써댔지 언제 공간 제어를 하고 그랬냐 라고 할 수 있어요. 예, 보여주었습니다. 다만 직접적으로 보여주면 떡밥이 그냥 훼손되니까 저는 진짜 진짜 눈치 못 채도록 보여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게르디아, 내가 올 것을 알고 있었군. 나는 다른 곳으로 보내진 것 같다. 그렇죠. 공간 제어를 통해 아제나는 다른 곳으로 보내진 것이죠. 그리고 재미있는 것은 아제나가 단순하게 다른 곳에 떨어졌으면 아, 나 여기 떨어졌네 하고 말면 되는데 왜 굳이 콕 집어서 게르디아가 그랬다는 듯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게르디아가 공간 제어를 한다라는 것은 로엔델 내부에서는 잘 알려졌거나 아제나는 알고 있었다는 의미 아닐까요? 베나일 참사에 관련된 실린들이 연구한 것들 중 하나가 공간 제어 같은 것으로 보였고 티엘라를 통해 잘 알 수 있죠. 또한 공교롭게도 흰색 머리카락의 소유자들은 공간 제어나 불과 관련된 캐릭터가 많다는 겁니다. 이들 또한 할족과 관련이 있을까요?
그것은 비단 아크라시아뿐만 아니라 엘가시아의 아자키엘, 봉황군단장 아브렐슈드마저 공간 제어의 달인이라는 겁니다. 이건 이제 불꽃과 관련된 것인데 라제니스는 타입이 인간이죠. 실린은 아직 싸워보진 않았지만 실린도 당연 인간 타입일 겁니다. 그런데 게르디아는 정령 타입입니다. 즉 게르디아는 그 자체가 불꽃이라는 의미 아닐까요? 에페리니아의 대사를 통해서 저는 할족이 눈에 보였습니다. 과거를 지킨다, 명예를 지킨다, 현재를 희생해왔다. 이건 마치 몬테르크와 비슈추의 상황과 비슷하고요. 그리고 불꽃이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마치 데이어의 대사가 떠오르네요. 돌고 돌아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였습니다. 할족의 흔적이 아크라시아 대륙 곳곳에 보인다는 점인데요. 자신들의 종족을 유지를 위해서 많은 곳에 자신들의 씨앗을 퍼뜨리지 않았나. 에른의 너머와 고대 유적 엘베리아를 만들었다던 에아달린. 그녀는 제나일 출신이며 공간 제어에 관심이 많았죠. 그리고 엘베리아에 할족의 석상을 세운 것으로 추정됩니다. 추가로 아벤의 대사에 따르면 제나일 실린은 자신들과 다르다고 했는데 그건 단순히 피폭에 의해 외형이 바뀐 것을 의미하겠지만 저는 떡밥으로 보고 진짜 제나일 실린들은 그냥 실린과는 다르다의 의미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기초 상상이었다면 다음은 심화 상상으로 넘어가 볼게요. 주인공은 아제나인데 과연 아제나는 실린일까요? 자신을 배신하고 로엔델의 백성을 죽인 게르디아. 아제나가 아무리 자비롭다 한들 이 정도면 로엔델에도 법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사형감이라고 보는데 아제나는 게르디아를 살려줬습니다. 그리고 중앙에 보이는 태양무늬. 이곳은 심지어 불과는 관련 없는 운다트의 영역, 불의 정령이 사는 곳입니다. 이곳은 정령의 땅에서 보이는 할족의 석상입니다. 즉 정령의 땅은 예전 할족이 살았던 곳은 아닐까 하는 것인데 이 장면은 지금은 없어진 회랑의 모습인데요. 태양의 모양 하면 또 할족과 연관되어 있고요. 저는 이 장면이 너무 어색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로엔델은 당연히 그냥 당연히 아제나의 땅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강조의 의미를 두어서 저렇게 말해도 되는데 스토리 작가가 그냥 대사를 쳐도 될 텐데 굳이 나의 땅에서라는 말을 넣었다는 것이죠. 할족의 흔적이 보이는 정령의 땅에서 아제나는 굳이 나의 땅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게르디아에게 했던 말과 비슷한 말을 합니다. 실망스럽구나 라는 말은 자신이 무척 아끼는 부하들에게 하는 소리입니다. 별것도 아닌 놈에게는 실망할 것도 없겠죠.
자, 그러면 아제나가 게르디아를 살려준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일단 앞선 맹약 이야기는 빼겠습니다. 그거는 당연히 신린과 할족이 이어가는 약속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죠. 게르디아가 원하는 것은 모든 것을 원래대로 돌려놓고 싶을 뿐이다 입니다. 할족의 부활이든 제나일의 복구가 됐든 원래대로 돌아간다. 그런데 게르디아는 아제나를 자신과 비슷한 죄인으로 취급하고 방관자로 받아들입니다. 아제나를 처음부터 적대시했다면 방관자라는 말을 쓸 필요도 없었겠죠. 즉 게르디아와 아제나는 무언가 통하는 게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장면은 마력 정화를 하다가 폭발해서 죽는 이난나의 영혼을 거두어 드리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아제나는 이난나를 구하지 못한 것에 대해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과거 회상 장면을 보시면 과거의 이난나와 현재의 이난나는 복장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위에 꽃 몇 개 정도 차이인데 풀의 상태나 전체적인 분위기가 이난나는 현재나 지금이나 매우 비슷해 보입니다. 근데 아제나는 지금에 비하면 너무나도 부실해 보입니다. 뭔가 많이 빠진 느낌이 들죠. 저는 여기서 하나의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로엔델의 차기 여왕은 아제나가 아니라 이난나라고 말이죠. 그리고 로스트아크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각 종족의 대표에서 아제나가 아닌 이난나, 그리고 로엔델 성격상 보수적인 측면을 보았을 때 공격보다는 방어적인 스타일인 이난나가 여왕이 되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리고 아제나는 사라진 거인들을 찾으려고 하죠. 하지만 거인의 대부분은 바다로 가라앉았습니다. 죽었다는 것처럼 묘사되었죠. 친구 도메메크도 죽은 것처럼 묘사되었고요. 저는 저 의미가 빠져나간 영혼을 찾으러 다닌다고 생각이 됩니다. 토토이크도 마음이 사라지면 섬이 가라앉을지도 모른다는 의미도 그러하고요. 하지만 아제나는 여왕이라는 직위 때문에 거인들을 찾으러 다니기 곤란하여 미네르바를 통해 모험가를 찾아내었습니다. 왜냐하면 활동에 제약이 있기 때문이죠. 여왕이라는 자리는. 즉 모든 것을 원래대로 돌려놓고 싶어하는 인물은 게르디아뿐만 아니라 아제나 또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난나를 원래대로 돌려놓고 아제나 자신은 거인들을 찾아 되살린다. 이게 아제나가 바라는 그림이라는 거죠. 그 초석이 게르디아의 연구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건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건데 순서대로 보시면 됩니다. 할, 라제니스, 실린. 마리우의 언급 순서를 보아 할이 먼저 나왔으니 왼쪽에 있을 거고, 돌로 된 거인이 악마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게 할족이라는 겁니다. 근데 단순하게 거인은 할족 이게 아니고 할족의 주특기, 영혼을 옮겨 다니는데 거인의 몸에 들어가서 거인을 조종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제나는 활과 관련된 카단과 썸 타는 듯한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고요. 물론 이난나의 망상이었지만 저는 저 연출신이 하나의 떡밥으로 보고 있습니다. 할족은 강력한 전투력과 지략을 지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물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제나입니다. 산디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산디는 전투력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무력과 지력 모두 갖춘 아제나, 그리고 그 내용과 딱 맞아떨어지는 할족의 설명. 오늘도 줄여본다고 줄여본다고 했는데 또 엄청 길어졌습니다. 게르디아 과연 할족과 관련이 있을까요? 그리고 아제나 역시 할족과 관련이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